요한복음 사 장. 예수께서 제자를 삼고 세례를 베푸시는 것이 요한보다 많다 하는 말을 바리새인들이 들은 줄을 주께서 아신지라. 예수께서 친히 세례를 베푸신 것이 아니요 제자들이 베푼 것이라. 유대를 떠나사 다시 갈릴리로 가실새 사마리아를 통과하여야 하겠는지라. 사마리아에 있는 수가라 하는 동네에 이르시니 야곱이 그 아들 요셉에게 준 땅이 가깝고 거기 또 야곱의 우물이 있더라. 예수께서 길 가시다가 피곤하여 우물 곁에 그대로 앉으시니 때가 여섯 시쯤 되었더라. 사마리아 여자 한 사람이 물을 기르러 왔음에 예수께서 물을 좀 달라 하시니 이는 제자들이 먹을 것을 사러 그 동네에 들어갔음이로라. 사마리아 여자가 이르되 당신은 유대인으로서 어찌하여 사마리아 여자인 나에게 물을 달라 하나이까 하니 이는 유대인이 사마리아인과 상종하지 아니함이로라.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만일 하나님의 선물과 또 내게 물 좀 달라 하는 이가 누구인 줄 알았더라면 내가 그에게 구하였을 것이요 그가 생수를 내게 주었으리라. 여자가 이르되 주여, 물 기를 그릇도 없고 이 우물은 깊은데 어디서 당신이 그 생수를 얻겠사옵나이까? 우리 조상 야곱이 이 우물을 우리에게 주셨고 또 여기서 자기와 자기 아들들과 짐승이 다 마셨는데 당신이 야곱보다 더 크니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이 물을 마시는 자마다 다시 목마르려니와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내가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여자가 이르되 주여, 그런 물을 내게 주사 목마르지도 않고 또 여기 물 기르러 오지도 않게 하옵소서. 이르시되 가서 네 남편을 불러오라. 여자가 대답하여 이르되 나는 남편이 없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가 남편이 없다 하는 말이 옳도다. 너에게 남편 다섯이 있었고 지금 있는 자도 네 남편이 아니니 네 말이 참되도다. 여자가 이르되 주여, 내가 보니 선지자로소이다. 우리 조상들은 이 산에서 예배하였는데 당신들의 말은 예배할 곳이 예루살렘에 있다 하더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여자여, 내 말을 믿으라. 이 산에서도 말고 예루살렘에서도 말고 너희가 아버지께 예배할 때가 이르리라. 너희는 알지 못하는 것을 예배하고 우리는 아는 것을 예배하노니 이는 구원이 유대인에게서 남이라. 아버지께 참되게 예배하는 자들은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아버지께서는 자기에게 이렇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시느니라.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여자가 이르되 메시아 곧 그리스도라 하는 이가 오실 줄을 내가 아노니 그가 오시면 모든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시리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게 말하는 내가 그라 하시니라. 이때 제자들이 돌아와서 예수께서 여자와 말씀하시는 것을 이상히 여겼으나 무엇을 구하시나이까 어찌하여 그와 말씀하시나이까 묻는 자가 없더라.
여자가 물동이를 버려두고 동네로 들어가서 사람들에게 이르되 내가 행한 모든 일을 내게 말한 사람을 와서 보라. 이는 그리스도가 아니냐 하니 그들이 동네에서 나와 예수께로 오더라. 그 사이에 제자들이 청하여 이르되 랍비여 잡수소서. 이르시되 내게는 너희가 알지 못하는 먹을 양식이 있느니라. 제자들이 서로 말하되 누가 잡수실 것을 갖다 드렸는가 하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의 양식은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며 그의 일을 온전히 이루는 이것이니라. 너희는 넉 달이 지나야 추수할 때가 이르겠다 하지 아니하느냐. 그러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눈을 들어 밭을 보라. 희어져 추수하게 되었도다. 거두는 자가 이미 삯도 받고 영생에 이르는 열매를 모으나니 이는 뿌리는 자와 거두는 자가 함께 즐거워하게 하려 함이라. 그런즉 한 사람이 심고 다른 사람이 거둔다 하는 말이 옳도다. 내가 너희로 노력하지 아니한 것을 거두러 보내었노니 다른 사람들은 노력하였고 너희는 그들이 노력한 것에 참여하였느니라. 여자의 말이 내가 행한 모든 것을 그가 내게 말하였다 증언하므로 그 동네 중에 많은 사마리아인이 예수를 믿는지라. 사마리아인들이 예수께 와서 자기들과 함께 유하시기를 청하니 거기서 이틀을 유하심에 예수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믿는 자가 더욱 많아 그 여자에게 말하되 이제 우리가 믿는 것은 네 말로 인함이 아니니 이는 우리가 친히 듣고 그가 참으로 세상의 구주신 줄 앎이라 하였더라. 이틀이 지나매 예수께서 거기를 떠나 갈릴리로 가시며 친히 증언하시기를 선지자가 고향에서는 높임을 받지 못한다 하시고 갈릴리에 이르심에 갈릴리인들이 그를 영접하니 이는 자기들도 명절에 갔다가 예수께서 명절 중 예루살렘에서 하신 모든 일을 보았음이더라. 예수께서 다시 갈릴리 가나에 이르시니 전에 물로 포도주를 만드신 곳이라. 왕의 신하가 있어 그의 아들이 가버나움에서 병들었더니 그가 예수께서 유대로부터 갈릴리로 오셨다는 것을 듣고 가서 청하되 내려오셔서 내 아들의 병을 고쳐주소서 하니 그가 거의 죽게 되었음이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는 표적과 기사를 보지 못하면 도무지 믿지 아니하리라. 신하가 이르되 주여 내 아이가 죽기 전에 내려오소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라 네 아들이 살아있다 하시니 그 사람이 예수께서 하신 말씀을 믿고 가더니 내려가는 길에서 그 종들이 오다가 만나서 아이가 살아있다 하거늘 그 낫기 시작한 때를 물은즉 어제 일곱 시에 열기가 떨어졌나이다 하는지라. 그의 아버지가 예수께서 내 아들이 살아있다 말씀하신 그때인 줄 알고 자기와 그 온 집안이 다 믿으니라. 이것은 예수께서 유대에서 갈릴리로 오신 후에 행하신 두 번째 표적이니라.
예수께서 사마리아 한 동네를 지나게 되었을 때 제자들은 먹을 것을 사러 가고 예수님은 우물가에 앉아 있는데 한 여자가 물 기르러 오게 됩니다. 예수께서 물을 좀 달라 하시자 그 여자는 당신은 유대인인데 어찌 사마리아 여자에게 물을 달라, 함, 달라 하나이까 합니다. 이 말은 유대인과 사마리아인은 상종하지 않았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그러자 내가 하나님의 선물과 내게 물 좀 달라 하는 이가 누구인 줄 알았더라면 내가 그에게 구하였을 것이요 그가 생수를 내게 주었으리라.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하시며 단도직입적으로 영생을 주는 생수 이야기를 꺼내시며 대화를 이끌어 가십니다. 대화 중에 나는 남편이 없, 없나이다 하고 여인이 말하는데요. 어, 예수님께서 내게 남편 다섯이 있었고 지금 있는 자도 내 남편이 아니니 내 말이 옳다 하시면서 여자의 과거를 먼저 말씀하시자 여인은 범상한 분이 아님을 깨닫고 이제 보니 선지자로소이다. 우리는 이 산에서 예배했는데 당신들의 말은 예배할 곳이 예루살렘에 있다 하더이다 하면서 평소에 궁금했던 것을 질문합니다. 그러자 예수께서는 너희는 알지 못하는 것을 예배하고 우리는 아는 것을 예배하노니 이는 구원이 유대인에게서 남이라 하시는데요. 이 말씀은 유대인의 우월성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유대인에게 먼저 자신을 나타내어 알리시고 그 나라를 통해 세계의 구원을 베푸실 것이라는 객관적 사실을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어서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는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하시며 예루살렘이든 아니든 장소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마음이 중요하다는 것을 깨우쳐주고 있습니다. 그러자 여자가 메시아가 오시면 모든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시리다 라고 말하자 예수님이 내게 말하는 내가 그라 하십니다. 어, 이 말씀은 참으로 놀라운 말씀인데요. 어, 복잡하고 고단한 삶을 살아온 한 목마른 여인에게 우물가에서 생수 되신 메시아가 이렇게도 분명하게 내가 바로 메시아다 하며 알려주시는 놀라운 장면입니다. 그때 제자들이 돌아오고 여자가 물동이를 버려두고 동네에 들어가서 와서 보라, 이는 그리스도가 아니냐 하니 동네 사람들이 나와 예수님께로 옵니다. 그동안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말씀하시는데요. 삼십오 절 보면 너희는 넉 달이 지나야 추수할 때가 이르겠다 하지 아니하느냐. 그러나 너희 눈을 들어 밭을 보라. 휘어져 추수하게 되었도다. 이는 뿌리는 자와 거두는 자가 함께 즐거워하게 하려 함이라 하고 말씀하십니다. 어, 이스라엘은 파종부터 추수 때까지 사 개월 걸렸다고 합니다. 그래서 너희는 넉 달이 지나야 추수할 때가 이르겠다 하는 말은 농부들이 추수를 기다리며 하던 말인 것 같습니다. 예수님은 이 말씀을 인용하시며 너희 마음의 눈을 들어 세상을 보라. 때가 되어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구원의 열매를 거둘 때가 되었다 하고 가르치고 계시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그 동네 사람들의 권유를 받고 그곳에서 이틀을 더 머무르신, 머무르게 되는데요. 동네 사람들은 이제 우리가 믿는 것은 우리가 친히 듣고 그가 참으로 세상의 구주신 줄 앎이라 하며 이 동네에 구원이 임한 것을 보여줍니다.
오 장. 그 후에 유대인의 명절이 되어 예수께서 예루살렘에 올라가시니라. 예루살렘에 있는 양문 곁에 히브리 말로 베데스다라 하는 못이 있는데 거기 행각 다섯이 있고 그 안에 많은 병자, 맹인, 다리 저는 사람, 혈기 마른 사람들이 누워 물의 움직임을 기다리니 이는 천사가 가끔 못에 내려와 물을 움직이게 하는데 움직인 후에 먼저 들어가는 자는 어떤 병에 걸렸든지 낫게 됨이러라. 거기 서른여덟 해 된 병자가 있더라. 예수께서 그 누운 것을 보시고 병이 벌써 오래된 줄을 아시고 이르시되 네가 낫고자 하느냐? 병자가 대답하되 주여, 물이 움직일 때 나를 못에 넣어주는 사람이 없어 내가 가는 동안에 다른 사람이 먼저 내려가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일어나 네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하시니 그 사람이 곧 나와서 자리를 들고 걸어가니라. 이날은 안식일이니 유대인들이 병 나은 사람에게 이르되 안식일인데 네가 자리를 들고 가는 것이 옳지 아니하니라. 대답하되 나를 낫게 한 그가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하더라 하니 그들이 묻되 너에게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한 사람이 누구냐 하되 고침을 받은 사람은 그가 누구인지 알지 못하니 이는 거기 사람이 많음으로 예수께서 이미 피하셨음이라. 그 후에 예수께서 성전에서 그 사람을 만나 이르시되 보라, 네가 나았으니 더 심한 것이 생기지 않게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라 하시니 그 사람이 유대인들에게 가서 자기를 고친 이는 예수라 하니라. 그러므로 안식일에 이러한 일을 행하신다 하여 유대인들이 예수를 박해하게 된지라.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내 아버지께서 이제까지 일하시니 나도 일한다 하시매 유대인들이 이로 말미암아 더욱 예수를 죽이고자 하니 이는 안식일을 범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을 자기의 친아버지라 하여 자기를 하나님과 동등으로 삼으심이로라. 그러므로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아들이 아버지께서 하시는 일을 보지 않고는 아무것도 스스로 할 수 없나니 아버지께서 행하시는 그것을 아들도 그와 같이 행하느니라. 아버지께서 아들을 사랑하사 자기가 행하시는 것을 다 아들에게 보이시고 또 그보다 더 큰 일을 보이사 너희로 놀랍게 여기게 하시리라. 아버지께서 죽은 자들을 일으켜 살리신 같이 아들도 자기가 원하는 자들을 살리느니라. 아버지께서 아무도 심판하지 아니하시고 심판을 다 아들에게 맡기셨으니 이는 모든 사람으로 아버지를 공경하는 것 같이 아들을 공경하게 하려 하심이라. 아들을 공경하지 아니하는 자는 그를 보내신 아버지도 공경하지 아니하느니라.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죽은 자들이 하나님의 아들의 음성을 들을 때가 오나니 곧 있더라. 듣는 자는 살아나리라. 아버지께서 자기 속에 생명이 있음같이 아들에게도 생명을 주어 그 속에 있게 하셨고 또 인자됨으로 말미암아 심판하는 권한을 주셨느니라.
이를 놀랍게 여기지 말라. 무덤 속에 있는 자가 다 그의 음성을 들을 때가 오나니 선한 일을 행하는 자는 생명의 부활로 악한 일을 행한 자는 심판의 부활로 나오리라. 내가 아무것도 스스로 할 수 없노라. 듣는 대로 심판하노니 나는 나의 뜻대로 하려 하지 않고 나를 보내신 이의 뜻대로 하려 함으로 내 심판은 의로우니라. 내가 만일 나를 위하여 증언하면 내 증언은 참되지 아니하되 나를 위하여 증언하시는 이가 따로 있으니 나를 위하여 증언하시는 그 증언이 참인 줄 아노라. 너희가 요한에게 사람을 보내매 요한이 진리에 대하여 증언하였느니라. 그러나 나는 사람에게서 증언을 취하지 아니하노라. 다만 이 말을 하는 것은 너희로 구원을 받게 하려 함이니라. 요한은 켜서 비추이는 등불이라. 너희가 한때 그 빛에 즐거이 있기를 원하였거니와 내게는 요한의 증거보다 더 큰 증거가 있으니 아버지께서 내게 주사 이루게 하시는 역사, 곧 내가 하는 그 역사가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나를 위하여 증언하는 것이요 또한 나를 보내신 아버지께서 친히 나를 위하여 증언하셨느니라. 너희는 아무 때에도 그 음성을 듣지 못하였고 그 형상을 보지 못하였으며 그 말씀이 너희 속에 거하지 아니하니 이는 그가 보내신 이를 믿지 아니함이라. 너희가 성경에서 영생을 얻는 줄 생각하고 성경을 연구하거니와 이 성경이 곧 내게 대하여 증언하는 것이니라. 그러나 너희가 영생을 얻기 위하여 내게 오기를 원하지 아니하는도다. 나는 사람에게서 영광을 취하지 아니하노라. 다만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너희 속에 없음을 알았노라. 나는 내 아버지의 이름으로 왔음에 너희가 영접하지 아니하나 만일 다른 사람이 자기 이름으로 오면 영접하리라. 너희가 서로 영광을 취하고 유일하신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영광은 구하지 아니하니 어찌 나를 믿을 수 있느냐. 내가 너희를 아버지께 고발할까 생각하지 말라. 너희를 고발하는 이가 있으니 곧 너희가 바라는 자 모세니라. 모세를 믿었더라면 또 나를 믿었으리니 이는 그가 내게 대하여 기록하였음이라. 그러나 그의 글도 믿지 아니하거든 어찌 내 말을 믿겠느냐 하시니라.
예수님이 베데스다 연못가의 행각에 소망도 없이 누워있는 삼십팔 년 된 병자를 불쌍히 여기시고 안식일을 고쳐준 일 때문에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박해합니다. 이에 예수께서 내 아버지께서 이제까지 일하시니 나도 일한다 하시자 유대인들은 자신을 하나님과 동등시한다 하면서 더욱 죽이고자 합니다. 그러자 예수님은 더욱 놀라운 말씀으로 자신이 누구인지에 대해 말씀하십니다. 이십이 절 보면요. 아버지께서 아무도 심판하지 않으시고 심판을 다 아들에게 맡기셨으니 이는 아버지와 함께 아들도 공경하게 하려 하심이라 하고 계시는데요. 인간으로 오신 예수께서 모든 사람을 심판하실 심판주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받지 않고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하시는데요. 예수님과 그를 보내신 자를 믿는 자는 심판 때에 영생을 얻게 된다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이십팔 절 보면 놀라지 말라. 무덤 속에 있는 자가 다 그의 음성을 들을 때가 오나니 선한 일을 행한 자는 생명의 부활로 악한 일을 행한 자는 심판의 부활로 나오리라 하십니다.
그 심판의 모습을 굉장히 놀랍고 구체적으로 말씀하십니다. 모든 죽은 자가 그의 음성을 듣고 나와 심판을 받고 천국과 지옥으로 갈리게 된다고 하십니다. 구약 시대에는 알 수 없었던 사실들입니다. 그때도 죽은 자에 대한 의로운 심판은 있었겠지만 우리는 그에 대해 알 수 없었는데 이제 메시아가 오신 후에는 죽음 이후에 또는 세상 마지막 때에 어찌 되리라는 것을 명백히 알려주고 있으며 또한 누구나 영생을 원하면 받을 수 있는 길도 제시해주고 있는 굉장한 말씀입니다. 그리고 삼십 절에 이어서 보면요. 나는 나를 보내신 이의 뜻대로 하려 함으로 내 심판은 의로우니라 하고 단언하고 계시는데요. 내 이 모든 말은 참되며 그 증인이 있기 때문이라고 말씀하시며 구체적으로 설명하십니다. 삼십삼 절 보면 요한을 보내셔서 증언하신 것, 그리고 삼십육 절 예수님께서 이루신 모든 역사와 기적들, 그리고 삼십칠 절 아버지께서 친히 증언하신 일. 이 말씀은 요단강에서 세례받을 때와 변화산에서 하늘로부터 하나님께서 직접 음성을 보내서 알려주신 일을 말씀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삼십구 절 보면 성경이 곧 내게 대하여 증언하는 것이니라 하고 근거를 말씀해 주십니다. 그리고 사십 절 보면 이 모든 증거에도 불구하고 그러나 실상은 너희가 영생을 얻기 위해 내게 오지 않는다. 그것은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기 때문이다 하고 말씀하고 있고요. 그리고 사십사 절 보면 너희는 서로 영광을 취하고 유일하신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영광은 구하지 아니하니 어찌 나를 믿을 수 있느냐 하고 말씀하시는데요. 영원한 생명과 보이지 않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영광에는 관심이 없고 세상에서 주는 영광과 사람들 중에서 높아지는 것에 몰두하고 있으니 어떻게 나를 믿을 수 있겠는가 하며 깨닫기를 촉구하고 계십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